깨발에 10억 모으면 나 아파트 하나 사준다 했어. 그지, 깨발아?
10억이 아파트를 사준다고?
어. 10억 벌면 아파트 하나 사준대. 3억짜리.
진짜?
어.
괜찮다.
그지, 깨발에. 확실히 말해. 그랬어, 안 그랬어?
쳐다봐 깨발랄님이요.
어. <laughs> 뭐야? 야, 또 기억 못하는 거야, 닭대가리야? 왔다. 히트!
오, 왔다.
왔어.
오빠 떼줘야 돼?
응.
어?
어. 와, 꾹 찬다.
쳐다봐 깨발랄님이요.
그래.
왔어, 왔어.
왔다. 히트.
오, 겁나 사이즈 커.
아,
자, 잡았습니다. 우와, 사이즈 겁나 크다. 자, 왕갑이. 왕갑이. 레인보우 쳐다봐 3탄 플러스 24년형. 아, 사이즈 볼래요, 사이즈?
헨리 JJIN님이 축하 축하.
사이즈.
쳐다봐 보고림님이 사이즈 조인요.
와.
쳐다봐 깨발랄님이 2시간 11분. 헨리 JJIN님이 크다 커.
와. 엄청 커요, 엄청 커. 역시.
쳐다봐 깨발랄님이 오크네.
자기야, 좀 담아줘. 오스타, 오랜만. 왔어. 쓰레기 왔어. 근데 이 새끼 입질하냐?
쳐다봐 보고림님이 오스타다.
문어야, 문어.
아, 문어구나.
오스타님이 덕수해역에서 키키키키요.
문어가 입질했어. 아, 나 진짜.
별이아버님이 뭐야 키나 여기 있는 거 어찌 알았을. 피싱선님이 대단하다 회사 다니랴. 가게 일보랴. 낚시 다니랴. 오스타님이 안녕하세요요.
문어,
피싱선님이 오스타다.
문어 일수, 문어 진짜 오라는 거 같네. 큰 놈 좀 오지. 나는 문어.